버스 종점 근처 연립주택 계단을 내려올 때 한도연은 아내가 마지막으로 닦아놓은 손잡이를 한참 만지작거렸다. 30해 넘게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길만 달리던 사람이었다. 그런 그가 이제 딸의 집으로 간다. 짐은 많지 않았다. 낡은 탁상시계, 찻잔 2개, 손때 묻은 수첩. 그게 전부였다. 저녁 6시 반, 예전에 몰던 노선 버스가 종점을 떠났다. 도연은 한 정거장만 그 버스를 탔다. 창밖으로 익숙한 풍경이 스쳐 지나갔고 그는 조용히 하차벨을 눌렀다. 딸 집은 거기서 걸어서 10분 거리였다. 딸 지은이 문을 열어주었다. 아빠, 어서 와요. 목소리는 밝았지만 눈가에 피곤함이 묻어 있었다. 도연은 현관에서 신발을 가지런히 벗으며 미안하다는 말을 속으로만 했다. 거실은 넓었다. 큰 창문 너머로 겨울해가 낮게 걸려 있었다. 블라인드와 얇은 커튼이 겹쳐져 빛이 부드럽게 흩어졌다. 사위 오상민이 소파에서 일어나 인사를 건넸다. 장인어른, 편히 계세요. 예의 바른 사람이었다. 손녀 유나가 복도 끝에서 고개를 빼꼼 내밀었다. 도연은 손을 흔들어 주었고 아이는 수줍게 웃으며 다시 방으로 들어갔다. 짐을 풀고 나서 도연은 거실을 천천히 둘러보았다. 창가 쪽 선반에 작은 전자기기들이 놓여 있었다. 라우터, 셋톱박스, 이름 모를 검은색 상자 몇 개. 그 아래로 전선들이 엉켜 있었다. 평범한 풍경이었다. 그런데 이상하게 그 구석만 어둡게 보였다. 블라인드가 그쪽으로만 살짝 비껴 있어서 그런 걸까. 도연은 고개를 저었다. 기분 탓이겠지. 첫날은 누구나 낯선 법이니까. 저녁을 먹고 나서 유나가 거실 바닥에 앉아 그림을 그렸다. 도연은 멀찍이서 그 모습을 지켜보았다. 아이는 공책에 네모난 칸을 그렸다. 그 안에 숫자를 적었다. 3, 7, 9, 2. 같은 순서로 두 번, 세 번. 그리고 손가락으로 공중을 톡톡 건드리는 시늉을 했다. 짧게, 짧게, 길게. 도연은 그냥 재미있는 놀이려니 생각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 작은 점 하나가 찍히는 기분이었다. 그날 밤, 도연은 오래 잠들지 못했다. 창밖에서 들리는 차 지나가는 소리, 복도에서 물 내리는 소리. 모든 게 낯설었다. 사흘째 되던 날, 도연은 유나의 그림을 다시 보았다. 같은 네모, 같은 숫자였다. 3, 7, 9, 2. 순서도 똑같았다. 유나야, 이거 뭐 그린 거야? 도연이 물었다. 아이는 고개를 갸우뚱했다. 그냥요. 재미있어서요. 그리고 다시 손가락으로 공중에 무언가를 누르는 흉내를 냈다. 짧게 두 번, 길게 한 번. 도연은 더 묻지 않았다. 아이에게 이유를 캐묻는 건 무례한 일이었다. 하지만 궁금증은 가시지 않았다. 일주일이 지나면서 패턴은 더 분명해졌다. 유나는 매일 저녁 같은 시간에 그림을 그렸다. 항상 거실 바닥, 창가가 보이는 자리였다.
네모를 그리고 숫자를 적고 손동작을 반복했다. 아이는 그림을 그리면서 가끔 창가 쪽을 힐끗 봤다. 마치 무언가를 확인하듯이. 도연은 그 시선을 따라가 봤다. 선반 위 검은 상자에 불빛이 깜빡이고 있었다. 저녁마다 사위 상민은 거실 창가 쪽으로 갔다. 전화를 받거나 노트북을 열거나 가끔은 선반 위 검은 상자를 만지작거렸다. 자연스러운 동작이었다. 그런데 도연의 눈에는 묘하게 보였다. 상민이 손을 뻗는 순서, 전선을 만지는 방식, 불빛을 확인하는 각도. 그 모든 게 너무 정확했다. 마치 버스 기사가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정류장에 서듯이. 시간도 비슷했다. 오후 7시에서 7시 반 사이. 언제나 그 시간이었다. 도연은 수첩을 꺼냈다. 예전에 운행일지를 적던 습관 때문이었다. 날짜와 시간을 적었다. 2월 8일 오후 7시 15분. 상민, 창가 선반 쪽. 손 두 번, 불빛 확인. 2월 9일 오후 7시 20분. 유나, 그림. 같은 숫자, 반복. 적고 나니 조금 마음이 가라앉았다. 하지만 동시에 불편함도 커졌다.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걸까? 혹시 내가 너무 예민한 건 아닐까? 어느 날 밤, 도연은 화장실을 가다가 거실을 지나쳤다. 불이 꺼져 있었다. 창밖 가로등 불빛만 희미하게 들어왔다. 그때 창가 선반에서 작은 소리가 들렸다. 삐 하는 짧은 신호음. 도연은 멈춰섰다. 어둠 속에서 불빛이 세 번 깜빡였다. 그리고 조용해졌다. 도연은 수첩을 덮었다. 그래도 손은 자꾸 거기로 갔다. 어느 날 오후 지은과 유나가 병원에 갔다. 상민은 회사에 있었다. 집에 혼자 남은 도연은 거실을 걸었다. 창가 선반 앞에 섰다. 손을 뻗지는 않았다. 그냥 옆에서 봤다. 전선들이 가지런히 정리돼 있었다. 검은 상자에는 작은 불빛이 깜빡였다. 규칙적이었다. 한 번 켜지고 두 번 꺼지고 다시 한 번 켜졌다. 도연은 휴대폰을 꺼냈다. 멀찍이서 사진을 찍었다. 손대지 않고 각도만 맞춰서 세 장을 찍었다. 날짜와 시간이 자동으로 기록됐다. 선반 주변을 더 살펴봤다. 벽 쪽 콘센트에 여러 개의 멀티탭이 연결돼 있었다. 거기서 뻗어나온 전선들이 상자들로 이어졌다. 평범해 보였다. 하지만 선 하나가 이상했다. 다른 전선들과 색깔이 달랐다. 회색이 아니라 검은색이었다. 그 선은 상자 뒤편으로 이어져 블라인드 뒤쪽으로 사라졌다. 도연은 블라인드를 건드리지 않았다. 대신 그 위치를 눈으로 기억했다. 그날 밤 도연은 사진들을 들여다봤다. 흐릿했다. 하지만 선반의 위치, 전선의 방향, 불빛의 간격은 또렷했다. 그는 수첩에 다시 적었다. 불빛 패턴. 한 번 켜짐, 두 번 꺼짐.
약 3초 간격. 검은색 전선, 블라인드 뒤쪽으로 연결. 적으면서도 자신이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게 뭐가 문제라고. 그냥 전자기기일 뿐인데. 하지만 멈출 수가 없었다. 뭔가 어긋나 있었다. 정확히 뭔지는 몰라도 도연은 그걸 느낄 수 있었다. 30해 동안 같은 길을 달린 사람의 감각이었다. 길이 조금만 달라져도 알 수 있는. 며칠 뒤 도연은 상민이 전화하는 모습을 봤다. 창가에 서서 누군가와 통화했다. 목소리는 낮았다. 네, 확인했습니다. 오늘 저녁에 처리하겠습니다. 짧은 통화였다. 끊고 나서 상민은 검은 상자를 만졌다. 뭔가를 눌렀다. 불빛이 바뀌었다. 깜빡이던 리듬이 달라졌다. 도연은 그 순간을 수첩에 적었다. 2월 18일 오후 6시 50분. 통화 후 상자 조작. 불빛 패턴 변화. 일주일 뒤 도연의 수첩은 기록으로 가득 찼다. 날짜, 시간, 유나의 그림, 상민의 동선, 불빛의 변화, 전화 통화 시각, 검은 전선의 위치. 그는 자신이 무엇을 찾는지도 몰랐다. 그냥 적어둬야 할 것 같았다. 만약 이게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면 수첩을 버리면 그만이었다. 하지만 만약 뭔가가 있다면. 도연은 그 생각을 끝까지 하지 못했다. 너무 무서웠다. 딸의 남편이, 손녀의 아버지가 뭔가 잘못된 일에 연루돼 있다면. 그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답답했다. 도연은 김성호를 만나기로 했다. 성호는 같은 동네에서 오래 산 친구였다. 시청 감사과에서 일하다 은퇴한 사람이었다. 둘은 시장 근처 작은 다방에서 만났다. 장날이 아니어서 골목은 한산했다. 커피를 시키고 도연은 수첩을 꺼냈다. 이거 좀 봐줘. 성호는 안경을 고쳐 쓰고 수첩을 펼쳤다. 천천히 읽었다. 사진도 봤다. 오래 들여다봤다. 도연아. 성호가 입을 열었다. 지금 단정할 수는 없어. 정상일 수도 있고. 도연은 고개를 끄덕였다. 알아. 근데 말이야. 성호가 커피를 한 모금 마셨다. 생활 패턴치고는 좀 특이해. 이 불빛 간격이랑 애가 그린 숫자 순서. 우연치고는 너무 규칙적이야. 도연의 가슴이 철렁했다. 그럼 뭐가 문제라는 거야? 모르지. 나도 지금 당장은 모른다고. 성호가 사진을 다시 봤다. 이 검은 전선 보여? 일반 가전제품 전선이 아니야. 통신 케이블이나 데이터 라인에 쓰는 거거든. 집에서 이런 걸 쓸 이유가 있나? 도연은 대답할 수 없었다. 그리고 이 불빛 패턴. 네트워크 장비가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나타나는 신호 같아. 근데 왜 블라인드 뒤에 숨겨놨을까? 성호가 수첩을 덮었다. 근데 도연아, 지금처럼 계속 기록해. 손대지는 말고. 그리고 정식 상담 한번 받아봐. 경찰서든 구청이든. 도연은 찻잔을 내려놓았다. 손이 떨렸다. 성호야, 나 지금 딸 집에 얹혀 사는 신세야. 괜히 이러다가 집안만 망치는 거 아닐까. 아니야. 성호가 도연의 손을 잡았다. 내가 지금 하는 게 맞아. 만약 아무것도 아니면 그냥 기록만 남는 거고. 근데 만약 뭐가 있으면 그땐 이 기록이 전부야. 내가 감사 일할 때 많이 봤어. 작은 신호를 무시했다가 나중에 후회하는 경우. 도연아, 넌 그냥 확인받는 거야. 범죄라고 단정하는 게 아니라. 도연은 대답하지 못했다. 그냥 고개만 끄덕였다. 다방을 나와 골목을 걸을 때 도연은 하늘을 올려다봤다. 겨울 하늘은 회색이었다. 그는 담배를 피우고 싶었다. 10년 전에 끊었지만 오늘만큼은 한 대 물고 싶었다. 하지만 참았다. 집으로 돌아가는 버스 안에서 도연은 창밖만 봤다. 익숙한 풍경들이 지나갔다. 하지만 오늘은 모든 게 낯설게 보였다. 도연은 경찰서 민원실을 찾았다. 대기 의자에 앉아 전광판을 봤다. 숫자가 하나씩 바뀌었다. 38번, 39번. 그의 차례는 42번이었다. 복도 끝 유리창으로 겨울빛이 희미하게 들어왔다. 사람들은 한숨을 쉬었다. 누군가는 서류를 뒤적였다. 도연은 수첩을 무릎 위에 올려놓았다. 손바닥에 땀이 났다. 42번 한도연님. 목소리가 들렸다. 도연은 일어나 상담실로 들어갔다. 경제범죄팀 수사관 서진우가 그를 맞았다. 앉으세요. 진우는 차분한 목소리였다. 30대 후반쯤 보였다. 도연은 수첩과 사진을 내밀었다. 이게 뭔지 모르겠어서요. 그냥 확인 좀 받고 싶습니다. 진우는 하나하나 살펴봤다. 시간이 오래 걸렸다. 도연은 기다렸다. 벽시계 초침 소리만 들렸다. 어르신. 진우가 말했다. 지금 이 단계에서 확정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도연은 안도했다. 그럼 괜찮은 거네요. 아닙니다. 진우가 고개를 저었다. 괜찮다는 게 아니라 확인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르신 기록이 정확하고 날짜와 시간이 다 남아있어서요. 이 정도면 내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진우가 설명을 이어갔다. 어르신이 찍으신 사진들, 불빛 패턴이 일정해요. 이런 건 보통 데이터 전송이나 원격 접속할 때 나타나는 신호입니다. 집에서 왜 이런 장비가 필요한지, 왜 블라인드 뒤에 숨겨놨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도연은 숨이 막혔다. 내사요? 네. 조사라는 뜻입니다. 불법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거죠. 일단 어르신은 집에서 절대 손대지 마세요. 사진도 더 찍지 마시고요. 현재 상태 그대로 놔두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왜요?
도연이 물었다. 증거 훼손 때문입니다. 만약 정말 문제가 있다면 어르신이 손대는 순간 증거 가치가 사라져요. 지금처럼 원본 그대로 있어야 합니다. 진우가 수첩을 돌려줬다. 이것도 잘 보관하세요. 원본 기록이니까요. 도연은 겨우 물었다. 제가 범죄라고 단정하러 온 게 아닙니다. 그냥 제가 잘 몰라서요. 진우가 고개를 끄덕였다. 알고 있습니다. 어르신이 잘하신 겁니다. 의심스러운 걸 보고도 그냥 넘어가는 사람이 더 많거든요. 지금은 그냥 평소처럼 지내세요. 연락드리겠습니다. 도연은 상담실을 나왔다. 복도를 걸으면서 다리가 후들거렸다. 화장실에 들어가 세면대에 찬물을 틀었다. 얼굴을 씻었다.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이 낯설었다. 이제 절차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는 되돌릴 수 없는 쪽으로 발을 옮긴 것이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도연은 계속 생각했다. 내가 잘하는 걸까? 아니면 괜한 일을 벌이는 걸까? 한 달 뒤, 이른 아침이었다. 초인종이 울렸다. 도연이 문을 열자 서진우와 몇 명의 수사관이 서 있었다. 영장 집행합니다. 진우가 서류를 보여주었다. 상민은 거실에서 얼어붙었다. 이게 무슨... 말이 끝나지 않았다. 수사관들이 집 안으로 들어왔다. 창가 선반, 서재의 침실. 차례로 수색이 시작됐다. 도연은 구석에 서서 지켜봤다. 지혜는 창백한 얼굴로 남편을 쳐다봤다. 유나는 방문 틈에서 상황을 보고 있었다. 수사관 한 명이 창가 선반으로 갔다. 장갑을 끼고 검은 상자를 들어 올렸다. 뒤편에서 얇은 기기가 나왔다. 블라인드 뒤에 테이프로 붙어 있었다. 여기 있습니다. 수사관이 말했다. 진우가 다가가 확인했다. 원격 접속 장치네요. 사진 찍어주세요. 선반 아래에서 작은 장치들이 더 나왔다. USB 메모리, 소형 하드디스크, 암호화된 스마트폰 한 대. 수사관들은 하나하나 사진을 찍고 봉투에 담았다. 상민의 서재 책장에서 서류 묶음이 나왔다. 파란 파일 안에 계좌번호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다. 상민의 차에서도 노트북과 서류들이 나왔다. 도연은 그 내용을 알 수 없었다. 하지만 수사관들의 표정이 심각했다. 2시간이 지났다. 오상민 씨, 진우가 말했다. 불법 투자 중개 및 자금 세탁 혐의로 조사가 필요합니다. 동행해 주시겠습니까? 상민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고개만 끄덕였다. 수갑은 채워지지 않았다. 하지만 그는 수사관들을 따라 집을 나갔다. 문이 닫혔다. 집 안은 조용했다. 지은은 소파에 주저앉았다. 울지도 않았다. 그냥 허공을 봤다. 유나가 도연에게 다가왔다. 할아버지. 아이의 목소리가 떨렸다. 아빠 나쁜 사람이야?
도연은 손녀를 안았다. 유나야. 그는 천천히 말했다. 사람은 가끔 잘못된 길로 갈 때가 있어. 그게 나쁜 사람이라는 건 아니야. 다만 그 길에서 돌아오는 것도 어른이 해야 할 일이란다. 아이는 울지 않았다. 그냥 도연의 품에 안겨 있었다. 작고 따뜻했다. 오후가 되어 진우가 다시 왔다. 혼자였다. 어르신. 그가 조용히 말했다. 오늘 나온 것들은 이미 다른 자료들과 연결돼 있었습니다. 해외 페이퍼 컴퍼니를 통한 불법 자금 이동이었어요. 어르신이 기록 안 하셨어도 언젠간 드러났을 겁니다. 다만 더 늦게, 더 크게 터졌겠죠. 피해자가 더 많아졌을 거고요. 도연은 대답하지 못했다. 지은이 부엌에서 나왔다. 눈이 빨갛게 부어 있었다. 아빠, 그녀가 말했다. 아빠가 아니었으면 나는 끝까지 모르고 살았을지도 몰라요. 아니, 알았을 때는 이미 너무 늦었을 거예요. 고마워요. 목소리는 떨렸지만 진심이었다. 아빠가 용기 내줘서 고마워요. 도연은 창밖을 봤다. 해가 지고 있었다. 그는 자신이 이 집을 무너뜨렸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동시에 알았다. 누군가는 이 말을 해야 했다. 그 누군가가 자신이었을 뿐이다. 진우가 명함을 놓고 갔다. 집은 다시 조용해졌다. 도연은 창가에 섰다. 선반은 비어 있었다. 블라인드 뒤에도 아무것도 없었다. 햇빛이 그 자리를 채우고 있었다. 2달 뒤 도연과 지은과 유나는 작은 전세집으로 이사했다. 햇빛이 잘 드는 곳이었다. 거실 창가에는 어떤 전자기기도 올려두지 않았다. 유나의 그림 도구와 책만 놓였다. 아이는 이제 다른 그림을 그렸다. 꽃, 나무, 하늘. 숫자는 그리지 않았다. 이사 첫날 아침, 도연은 창문을 열었다. 골목을 지나는 사람들의 발자국 소리가 들렸다. 멀리서 버스 브레이크 소리도 들렸다. 윗집에서 물 내리는 소리가 정직하게 들렸다. 도연은 벽을 손가락으로 두드려봤다. 단단한 소리가 돌아왔다. 얇은 벽이 아니었다. 집은 작았지만 튼튼했다. 지은은 새 직장을 알아보고 있었다. 병원 행정팀 경력을 살려 요양원 쪽을 알아보는 중이었다. 유나는 학교에서 친구를 사귀었다. 같은 반 여자아이와 매일같이 하교했다. 상민은 구치소에 있었다. 재판을 기다리고 있었다. 지은은 면회를 갔다. 도연은 따라가지 않았다. 그건 그들의 몫이었다. 지은이 돌아와서 말했다. 많이 후회하고 있대요. 도연은 고개만 끄덕였다. 어느 저녁, 도연은 수첩을 펼쳤다. 예전 기록들은 모두 수사 자료로 제출됐다. 이제 수첩은 비어 있었다. 그는 새로 적기 시작했다. 오늘 시장에서 들은 소리. 감자 장수 할머니가 목이 쉬어 있었다는 것. 유나의 숙제 일정. 내일은 수학 문제집 3페이지. 내일 타야 할 버스 시간.
8시 20분, 종점 출발. 평범한 것들이었다. 하지만 그걸로 충분했다. 밤이 되어 유나가 잠들었다. 지은이 거실로 나왔다. 아빠, 커피 드릴까요? 도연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다. 그냥 앉아있자. 둘은 나란히 소파에 앉았다. 창밖으로 가로등 불빛이 희미하게 들어왔다. 아빠, 지은이 말했다. 미안해요. 아빠한테 이런 짐을. 아니다. 도연이 말을 끊었다. 이건 짐이 아니야. 그냥 해야 할 일이었어. 그래도. 지은의 목소리가 떨렸다. 아빠가 편하게 계셔야 하는데. 편한 게 뭔지 아니? 도연이 물었다. 나는 평생 제 시간에 사람들을 태워 나르는 게 일이었어. 버스 정류장에 사람이 서 있으면 멈춰야 하고 신호가 바뀌면 출발해야 하는 거. 그게 편한 거였어. 지금도 마찬가지야. 뭔가 이상한 걸 봤으면 멈춰서 확인하는 게 맞는 거지. 도연은 창밖을 봤다. 진실은 결국 드러났다. 남겨진 그들은 이제 그 진실 위에서 어떻게 살아갈지를 고르는 중이었다. 완전히 괜찮아진 건 아니었다. 하지만 오늘을 살아갈 수는 있었다. 그걸로 충분했다. 도연은 천천히 숨을 쉬었다. 얕지만 분명한 숨이었다. 새 집의 공기는 맑았다. 창밖에서 바람 소리가 들렸다. 나뭇가지 스치는 소리도 들렸다. 살아있는 소리들이었다. 도연은 눈을 감았다. 내일도 해가 뜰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다시 하루를 시작할 것이다.